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토비, 너도 부탁해. 어이구, 그래. 인사. 그래. 사주의 응용상 특징적 요체. 여기에 이상 얘기들이 복잡한 얘기가 많이 있는데 굉장히 중요한 얘기가 나와요. 여기서 설명을 해가면서 좀 보겠습니다. 사주의 응용상 특징적 요체다 이렇게 됐어요. 사주를 정립하고 사주를 세운 거예요. 사주를 뽑은 거예요. 연월일시 분포사항을 파악한 다음 응용하는 방법. 이거 뭐냐? 주체인 일주라는 게 뭐, 그 기준으로 보는 거예요. 그럼 나머지는 다 객체야. 그 글자 빼놓고 나머지는 전부 객체예요. 그 사주 8글자, 대운, 세운, 일운, 이거 전부 다 객체로 보는 거예요. 연월, 좌, 시와 대운, 세운, 월운, 일진까지 전부 다 이런 걸 다 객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상호 비교해서 어떤 관계인가를 산출하는 거예요. 이제 사주를 뽑아놓고, 아, 이게 일주를 기준해서 어떤 관계인가, 이걸 본다는 거죠. 그게 이제 사주 보는 거죠. 응용에 들어가기에 앞서 사주에 대한 특징적 요체가 무엇인가를 보자. 사주는 우주순환의 법칙을 인식의 척도로 복제해 놓은 진리인 까닭에 정확하게 맞게 되어 있다. 이거 우리 박사님 쓴 거예요. 다만 이 법칙을 응용하는 인간의 능력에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적중률이 따르지 못할 뿐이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사주는 정확한데 그걸 보는 사람이 실력이 모자라서 못 본다는 얘기예요, 지금. 예. 그러니까 못 보니까 햇소리 하니까 거짓말 하는 거지 뭐. 예. 이게 참 무서운 얘기입니다, 사실은. 예. 예전에 인터넷을 이렇게 보니까 어떤 카페에 법정 스님이라고 이렇게 강연 많이 하는 법륜 스님, 그분 참 이렇게 컨설팅을 잘 해주시는 분이에요. 그분 홈페이지에 어떤 사람이 질문을 올린 거를 그분이 동영상으로 답변해 주는 게 나와요. 뭐라고 그러냐면, 스님, 제가요 사주팔자 공부를 하고 있는데요, 이걸 직업으로 해야 되는지 고민입니다. 왜 그러냐면 사주팔자 보는 사람들이 거짓말만 하고 그런다는데 저도 불교 신자인데 이거를 직업으로 가져도 될까요 말까요? 이렇게 써 있는 거예요. 예, 이렇게 질문한 거예요. 근데 내가 딱 볼 때 기분이 나쁜 거야. 사주 보는 사람이 거짓말한다고 써놓는데, 아니, 거짓말한다는 지는 또 그걸 직업으로 하려고 했잖아. 그러니까 법륜 스님이 뭐라고 답을 한 줄 아세요?
당신이 물어보나 마나 그건 하겠구만 하겠구만 한마디가. 그래놓고 그래도 사주팔자는 뽀록이 금방 난다. 뽀록이 틀려도. 근데 이 종교 개념들은 말이야, 이분 얘기가 이거는 맞는 것도 없고 틀린 것도 없고 거짓말을 너무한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야. 이게 무슨 얘기냐면 종교라는 건 신앙은 죽은 다음 얘기잖아요. 가봤어? 모르잖아. 그런데 사주라는 거는요, 지나보면 뽀록 다 나. 그렇잖아요. 너 돼. 그런데 조금만 떨어지면 거짓말했는데 금방 나오잖아. 응? 근데 종교라는 건 너 죽어서 천당 가, 지옥 가. 지옥 가니까 돈 내. 이거는 지옥 가는지 안 가는지 가본 사람이 없어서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큰 거짓말쟁이보다는 그래도 나니까 하셔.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거기다 댓글을 달았어요. 야, 사주팔자가 거짓말이 아니라 사주팔자는 거짓말하는 학문이 아니고 그걸 제대로 공부를 못한 사람들이 거짓말하는 거야, 이 사람아. 내가 그렇게 써놨다니까. 사주팔자가 잘못된 학문이 아니에요. 그거를 공부를 덜 하니까 말을 잘못하니까 거짓말한 거지. 그러니까 이거는 정확하다는 거지. 사주팔자가 잘못된 학문이 아니라는 거지, 나는. 어설프게 공부하고 얘기하니까 틀린 얘기를 하는 거지. 그죠? 그러니까 지 공부 잘못한 걸 가지고 그게 사주팔자 학문을 탓하냐 이거지. 이거는 그런 자세로 이 공부하는 사람은 잘못됐다고 나 얘기한 거예요. 자, 이거는 정확하게 맞게 돼 있다고 <laughs> 써 있잖아요. 지금 박사님 얘기가. 그런데 이거를 해석하고 사주 보는 사람이 능력이 부족해가지고 안 맞는다는 얘기예요, 지금. 못 맞춘다는 거지. 그래서 이거를 최대한으로 맞추기 위해서 공부를 열심히 노력을 해야 된다는 얘기지, 지금. 사주에 표기된 문자는 연월일시 8글자와 대운, 세운을 모두 합쳐서 12글자에 불과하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12글자 가운데 우주 삼라만상의 전체가 함축되어 있다 이거야. 이 12글자에 이 우주에 있는 모든 거를 다 해석한다는 얘기예요. 조금 보면 과장법 같죠, 좀. 그죠? 자, 일신만용지리. 일신만용. 하나의 신에 만 가지로 써먹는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갑이라는 글자 하나에 들어있는 것이 엄청나게 많다는 거예요. 이거는요, 우주를 음과 양으로 나누면 두 개로 딱 나누죠. 그죠? 우주를 오행으로 나누면 다섯 가지로 구분이 다 돼요, 실제로. 그 다음에 십간십이지 22글자로 다 분석이 나눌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어느 거든지 이 12개자로 어떤 그 범주를 나눌 수가 있다는 얘기거든요, 그거는.
그래서 그 범주를 나눈다는 것이 그러니까 십간, 십이지지의 범주로 나눈다는 거죠. 그래서 우주 모든 것을 그 22글자로 나눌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거는. 자, 그래서 일신만용질이다. 여기에 입각한 통변의 묘만이 적중률을 제고할 수 있다는 점을 각별한 관심을 기울여야 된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영어를 공부를 잘 하려면 일단 기본적으로 뭐를 알아야 돼요? 문법을 알아야 돼요. 문법. 어법을 알아야 되거든요. 근데 말을 굉장히 잘하려면 그 다음에 필요한 게 뭐냐면 어휘력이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사주를 잘 보려면 사주를 보려고 하는 기본적인 원칙을 알아야 돼요. 원칙. 그게 뭐냐면 합충형의 파라든가 아까 연월일식에 대한 개념이라든가 십신이라든가 신살이라든가 이런 거는 기본 문법과 같은 거예요. 그런데 그 글자가 가지고 있는 의미를 다양하게 분석해 놓은 걸 어휘력이에요. 이게 십간십이지에 대한 분류 이런 거. 그게 풍부하면 할수록 사주를 다양하게 볼 수 있다는 거죠. 그거는. 그래서 이 지구상에 있는 모든 현상을 십간십이지로 분석해보는 훈련이 필요해요. 그거는. 자, 그게 이제 이렇게 얘기하는데 도대체 무슨 얘기인지 잘 몰라요. 공부해가면서 아는 수밖에 없어요. 제가 이제 동방대학교에서 이제 졸업여행을 중국으로 상해로 가는데 졸업생들끼리 이렇게 같이 갔잖아요. 근데 다른 관광객하고 같이 섞여서 가잖아요. 패키지로 가니까. 그러니까 이제 소문이 난 거예요. 여기는 이 교수들이 다 한가닥 하는 사람들이다. 그러니까 일반 그 같이 갔던 동행들이 그러면 선생님 저도 사주 봐주세요. 뭐 해주세요. 뭐 이럴 거 아니에요. 근데 같이 간 선생님들이 풍수 선생도 있고 주역 선생도 있고 뭐 사주 보는 사람도 쭉 있었단 말이에요. 그 중에서 이제 주역하는 분이 있어가지고 이제 그 고객이 그 사람한테 가서 물어보니까 한 10분 얘기해주고 이제 끝났어요. 근데 10분 동안 들은 얘기가 별거 없잖아요. 그러다 이제 또 이렇게 소문 들어보니까 내가 사주를 한다네. 그래서 선생님 좀 또 봐주세요. 근데 나는 2시간을 얘기했어요, 그 사람하고. 그랬더니 주변 사람이 아니 사주 8자 가지고 어떻게 2시간씩 할 얘기가 있냐. 자기는 얘기해봤자 10분밖에 더 이상 할 게 없는데. 그럼 나는 하루 종일도 합니다. 내가 그랬거든요. 하루 종일. 그러니까 뭐든지 물어봐도 나는 다 대답했을 수 있다고 얘기해요. 왜 그러냐면 그 십간십이지에 대한 개념을 알면은요, 어떤 질문을 해도 거기다 대입이 다 가능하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고객이 오면은 뭐든지 물어보세요 그래요. 근데 어떤 선배는 질문을 유도하지 말래, 고객한테. 왜? 물어보면 물어볼수록 실수할 확률이 많아진다는 거지. 그 말이 맞아요, 틀려요?
틀린 말은 아니거든. 그런데 나는 뭐든지 물어보라 그런다 이거죠. 왜? 적용이 가능하니까. 그거는. 자, 일심만용이라는 이 글자가 하나의 문자가 천태만상으로 응용된다. 이 개념을 잘 알아야 돼요. 이거를. 그러니까 이게 이제 어휘력을 늘리는 훈련이에요. 우리가 앞으로 공부하면서. 그러면 사주 8글자, 연월일 12글자만 보고도 모든 걸 다 얘기해 줄 수 있다는 얘기예요, 지금. 그러니까 내가 뭐든지 물어봐도 대답을 할 수 있다는 의미가 이 일심만용이라는 의미 때문에 그렇다는 얘기예요. 일심만용, 일심다용 이렇게도 표현합니다. 마늘 다자 써서. 자, 갑자가 기상의 경우. 갑자라는 건 뭐냐면 이렇게 치서 오르는 기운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럼 갑날의 기상은 어떠냐? 갑은 목이잖아요. 그러니까 바람이죠. 그러니까 바람과 우레와 번개를 친다. 그러니까 갑을 가지고 기상을 볼 것이냐, 뭐를 볼 것이냐, 뭐를 볼 것이냐에 따라 그 어떤 보고자 하는 범주를 갑으로 보면 다 들여다 보여진다는 거예요. 갑이라는 글자 하나 가지고. 자, 지상의 사물일 때는 산림과 수목, 전주, 빌딩, 집에 이것도 갑목으로 보인다는 거죠. 예. 그러니까 어떤 현상을 보고 아, 저건 갑이야, 을이야, 병이야, 정이야 다 볼 수 있다는 거예요. 이 형광등 불빛은 청화 이렇게 볼 수 있고, 그렇죠? 얼마든지 얘기가 가능하다는 거죠. 자, 집의 기둥과 같이 직립된 사물이다 이거죠. 인체의 경우는 간장, 담낭, 머리, 팔, 다리, 달리기, 높이뛰기 이것도 갑에 들어간다 이거죠. 그러니까 모든 것을 갑의 형태를 저건 갑이야. 갑의 속성을 알면 가능하다는 거죠. 왜 높이뛰기겠어요 이게? 치솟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높이뛰기. 그 갑의 어떤 성향을 알면은 적용이 다 가능한 거죠. 네. 자, 이 밖에도 헤아렸을 정도로 많아요. 광범위하게 분석, 배속되어 있으므로 일심만용을 한다. 근데 우리가 지금 이거는 갑이요, 이거는 을이요라고 계속 그러면 평생 그거다 말거든. 그러니까 우리가 알아야 될 건 뭐냐면 갑에 대한 컨셉, 개념, 이거를 알고 자기가 적용을 해보면 되는 거예요. 그냥.